네, 안녕하세요. 빌사남TV의 김윤수입니다. 저 오늘도 저희 양재웅 회계사님 또 오셨어요. 빌딩과 관련된 세금과 관련해서 좀 이렇게 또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네. 그래서 뭐 저도 리모델링을 했는데요.
네,
리모델링 했을 때 취득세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취득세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참고로 저는 취득세가 안 나오는 경우였거든요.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취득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좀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세법에서는 뭐 이제 어려운 말로 취득을 세 가지로 구분해요.
네.
첫 번째 승계 취득, 두 번째 원시 취득, 세 번째 간주 취득.
네네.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는 다 승계 취득이에요.
네.
그러니까 네, 남한테 사오는 거, 이걸 이제 승계 취득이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 원시 취득은 말 그대로 없던 걸 만들어낸 거예요.
매매로 산 거죠. 네. 네.
그래서 예, 뭐 <laughs> 그런 것처럼.
원시인. 그죠? <laughs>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신축이나 증축, 그러니까 내가 없던 거를 만들어내면 이거는 원시 취득.
네. 예, 예.
그리고 간주 취득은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네네네. 예.
대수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리모델링이 이제 대수선인 거고, 그리고 시설물 설치.
네네.
그러니까 건축물에 보면은 부수되는 시설물들이 있어요.
네. 예, 예.
대표적인 게 이제 엘리베이터.
제가 일단 신축이나 증축은 취득세가 당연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세율은 정확히는 잘 모르거든요.
네, 맞아요.
네.
모르고 계시다고. 그래서 신축이나 증축에 대한 세율은 3.16%고요.
예. 3.16%면 그 공사 금액에 대한,
공사 금액에. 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뭐 소수점까지 아실 필요는 없고 그냥 3% 정도?
그냥 3%다. 네.
네, 3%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러면은 만약에 뭐 10억 정도 된다고 하면은 한 뭐 3천만 원 정도 나오는.
뭐 3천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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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다 비용 처리되는 거잖아요.
뭐 그건 당연히 비용 처리되는 거죠.
그쵸? 대수선도 취득세가 발생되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네, 맞아요. 이게 이제 리모델링인데요. 이제 흔히들 리모델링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거는 건축법에서 보면은 두 가지로 구분해요. 건축법상 대수선에 해당하는 리모델링이냐, 아니면은 건축법상 대수선에 해당하지 않는 리모델링이냐.
네. 네네네.
그래서 판단의 기준은 건축법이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건축법을 저희는 사실 저도 마찬가지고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건축법은 잘 모르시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건축사님이 판단해 주십니다. 아, 이번 리모델링 공사는 건축법에서 말하는 대수선 공사입니다.
네네.
아닙니다를 저희가 판단할 수는 없고 보통 공사를 진행하시는 건축사님이 판단.
네. 아, 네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대수선에 해당하는 리모델링이 아니었어요.
네네.
그래서 시행령을 한번 잠깐 보시면 내력벽을 고치거나 기둥을 고치거나 보를 고치거나, 그러니까 누가 봐도 뭔가 큰 것들을 움직이는 거죠.
그쵸. 네. 네네네. 그죠. 예. 네네.
기둥이랑 보랑 내력벽을 뜯어낸다는 거는 아, 이건 조금 큰 수선인 거는 같다 느낌이.
예, 예. 네네네. 그쵸.
그래서 그거를 정확하게는 건축사님이 판단해 주신다. 그래서 대수선에 해당하는 리모델링은 이제 취득세 과세 대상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는 2.2%.
2.2%. 그냥 2%라고 생각하면 되네요.
네네. 2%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아까 잠깐 뭐 말씀해 주셨는데 그 엘리베이터 설치하는데도 이제 취득세가 발생한다고.
맞아요. 그 엘리베이터 설치는 뭐 어렵게 얘기하면은 건축물에 부수되는 시설물이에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시설물이라서 시설물 설치도 취득세 과세 대상이에요.
아, 네네. 예, 예.
그래서 가장 흔한 거는 엘리베이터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그 혹시 그것도 있을까요? 그 기계식 주차장.
기계 주차장 것도 이제 네.
아, 그래, 들어가요. 어.
그래서 만약에 공사를 하시는데 엘리베이터 설치했다.
네. 네네.
그러면은 내가 엘리베이터 공사 비용에 취득세가 붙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취득세율은 2.2%, 그냥 한 2% 정도 붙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2.2%. 네. 네네. 네.